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7절에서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제목을 같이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마음. 오늘은 하나님께서 보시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합니다. 근데 나다나엘은 예수님께 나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나사렛 사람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성경에 보면 나사렛에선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고 베들레헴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나실 것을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어렸을 때 어디서 사셨어요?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사셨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라 일컬음을 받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다나엘은 율법을 아는 사람으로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나겠느냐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때 빌립이 와보라, 이걸 와보라 전도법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가서 변론하지 말고 우리가 전도할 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고 그냥 뭐라고 그러면 돼요? 와봐라. 전라도 사투리로 와보란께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앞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와보란께 하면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와보란께 전도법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왔어요. 나다나엘이 왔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이 오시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너를 보았느니라. 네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 주님께서는 은밀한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다. 아무도 없는 곳, 나 비밀스러운 것, 아무도 알지 못하는 것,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은밀한 곳에 있는 것까지도 다 아신다. 네 무화과 나무에 있을 때 내가 보았다라고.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어디서나 들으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나다나엘을 아셨어요. 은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도 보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순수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나다나엘의 마음을 보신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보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나 보기에 괜찮지만 하나님이 나를 보시기에 어떨까? 내가 나를 보기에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또 내가 나를 보기에는 별로 좋지 않게 볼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볼 때는 귀하게 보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볼 때는 너는 아니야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자, 마음은 영혼의 그릇입니다. 마음이 깨끗해야 돼요. 그래야 영혼도 깨끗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더러우면요, 영혼이 오염되잖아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더러운 그릇에다가 집어넣으면 더러워서 먹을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야 우리 영혼도 거룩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음은 영혼의 거울이에요. 우리 마음이 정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 뭘까요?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든지 그 위인도 그러한즉. 잠언 23장 7절 말씀에 마음이 음란하면 그 사람은 음란한 사람이에요. 맞죠? 마음이 교만하면 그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에요. 마음이 깨끗해요. 그 사람은 깨끗한 사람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뭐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마음은 그 사람의 거울이에요. 영혼의 거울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마음을 지킵시다. 우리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 있는데 오늘 이 마음을 여러분 알고 여러분도 이 마음 갖기를 바랍니다. 5가지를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첫째는 한번 따라합니다. 단순한 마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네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우리 주님은 단순한 마음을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3장 22절을 우리 같이 읽어요. 자, 시작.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할렐루야. 이새의 아들 누구를 만났더니 다윗을 만났더니 내 마음에 맞는지라. 할렐루야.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마음에 합한지라. 할렐루야. 개역성경에는 합하다는 말로 쓰고 있는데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마음에 맞, 다윗은요 정말 때가 묻지 않고 정말 순진했던 것 같아요. 형들은 뭐가 되겠다고? 왕이 되겠다고 줄 서 있는데 다윗은 시기도 안 하나 봐요. 다윗은 좀 멍청해서 아무 생각이 없나요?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좀 너무 복잡하게 살지 맙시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해야 돼. 그냥 오늘 시간에 은혜만 받으면 돼요. 오늘 시간 은혜만 받으면 돼요. 그냥 우리 어린아이들, 그죠? 어린아이들 꾸밈이 있어요, 없어요? 할머니 싫어! 싫으면 싫다 그러는 거예요. 그죠? 할머니 좋아! 그럼 좋은 거예요. 그죠? 그냥 속에 감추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그대로 나타내는 거예요. 단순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뭐를 좋아하신다고요? 단순한 걸 좋아해요. 우리 단순한 사람 됩시다. 복잡하게 살지 말고 그냥 단순하게, 복잡하고 그런 게 아니라 꾸미거나 그러지 아니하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 그래서 마태복음 18장 3절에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린아이들은 참 단순하죠? 어린아이들의 단순은요, 있는 것을 그대로 믿어버리는 거예요. 야, 이거 노랑 사과야 그러면 아, 그 노랑 사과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이거 빨간 사과야 그러면 빨간 사과가 되는 거예요. 단순하게 있는 그대로 어린아이처럼 그냥 스폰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오늘 하나님 말씀을 그냥 그대로 빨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알았죠? 그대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린아이 특징 하나가 이거 있어요. 참 뭐라고 그럴까요? 누구만 있으면 돼요? 엄마만 있으면 돼. 맞습니까? 다윗은 그랬어요. 다윗은 모든 것 없어도 누구만 있으면 돼? 하나님만 있으면 돼. 시편 23편을 우리 같이 읽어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누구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는요, 엄마만 있으면 돼요. 엄마가 캠핑을 가든지, 엄마가 유럽 여행을 가든지, 엄마가 집에 있든지, 엄마가 텐트 안에 자든지, 그거 신경 써요, 안 써요? 누구만 있으면 돼. 여러분도 어디를 가든지 평안하고, 어디 가든지 잠 잘 자고, 누구만 있으면 된다고요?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돼요. 이게 단순한 거예요, 이게. 우리도 정말 어린아이 같은 단순한 마음 갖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이 꾸밈이 있거나 외식하거나 남 의식하고 살아가지 말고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단순한 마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갖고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요, 우리가 이 단순하게 살고 싶은데도요, 세상이 험악하니까요, 너무 빨리 성숙해버리는 것 같아요. 너무 빨리 눈치 보는 것 같아요. 너무 빨리 환경 때문에 내 마음, 순수한 마음이 사라져버리는 것 같아요. 그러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아이들은요, 그 순진함과 단순함이 그 마음속에 있더라고요. 오늘 하나님 사랑을 많이 받고 다시 첫사랑을 회복하고 그냥 믿어주고 꾸밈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한번 살아갑시다. 그래서 오늘 시간도 한번 같이 합니다. 단마음, 기쁜 마음, 행복한 마음, 감사하는 마음, 이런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따라합니다. 정직한 마음. 역대상 29장 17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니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정직한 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우리 정직한 자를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요, 잠언서 20장 10절에 보니까 속이는 저울추를 싫어하셔요. 그리고 뇌물을 받고 잘못된 재판하는 것을 주님 싫어하세요. 우리 주님은 정직한 것을 좋아하시는 줄로 보십니다. 신명기 16장 9절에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공의로 백성을 재판하라. 재판을 굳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굽게 하느니라. 우리 하나님은 삐뚤어진 거 싫어하세요. 곧은 거 좋아하세요. 정직은 정확하게 반듯하다는 뜻이에요. 우리 정직한 사람 됩시다. 우리 곧은 사람 됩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정직해야 돼요.
열왕기하서 18장 3절을 보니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응답해 주셨죠. 그는 이렇게 기도했어요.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우리도 진실과 정직하게 진실함으로 살아갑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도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34편 15절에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의 귀를 기울이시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도다. 의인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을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우리 정직한 사람 됩시다. 우리 정직한 사람 됩시다. 정직이란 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정직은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 이게 정직이에요. 누가 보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우리 똑바로 삽시다. 우리 거룩하게 삽시다. 우리 정직하게 삽시다. 자, 여러분 등쳐먹고 사는 사람이 누구죠? 안마사. <laughs> 아, 등쳐먹고. 근데 사기꾼이죠. 등쳐먹고 사는 사람. 남을 속이고 남에게 아픔을 주고 남의 것을 갖다가 재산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손해를 끼치게 하는 사람들 사기꾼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사기치고 살기는 글렀어요. 왜? 우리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우리는 정직해야 잘 돼요. 사람들한테 뇌물 주고 관공서에 뇌물 주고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도 잘 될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불어버리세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삽시다. 우리는 계약을 하든 뭐를 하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그러면 그 사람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르게 살아야 돼요. 왜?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정직하게 사는 겁니다. 알았죠? 왜 교회 다닌다고 장로라고 하면서 권사라고 하면서 남에게 사기치고 피해를 끼치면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철저하게 정말 장로라면 장로답게 본을 보이고 성도들 앞에 본을 보이는 사람들이에요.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먹는 것은 자유롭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 다 묻지 말고 먹어라. 그러나 믿음 없는 사람 앞에서는 내가 하나도 먹지 않겠다. 왜?
내가 장로가 돼가지고 그걸 갖다 먹으면 안 믿는 사람들의 양심이 화인 맞아버려요. 안 믿는 사람들이 아이고 이거 먹어도 되는 거보다 하고 먹어버려요. 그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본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이 돼야 돼요. 다 선생되기를 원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선생된 자가 본이 되지 못하면 얼마나 많은 아픔이 있고 얼마나 많은 폐해가 생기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로 정직하고 본을 보이는, 그래서 정직은요, 하나님께 직진하는 마음. 한번 따라합니다. 정직은 하나님께 직진하는 마음. 바를 정에다가 곧을 직, 하나님으로 곧게 바르게 직진하는 거예요. 정직이에요. 우리 하나님 보시는 마음, 정직한 마음을 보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 세 번째로는 같은 내용인데 한번 따라합니다. 깨끗한 마음. 하나님께서 보시는 세 번째 마음은 어떤 마음이라고요? 깨끗한 마음. 우리 마태복음 5장 8절을 같이 읽어요. 자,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귀로 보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봅시다. 그런데 마음이 삐뚤어져 있으면 볼 수가 없어요. 마음이 깨끗해야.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우리 죄를 깨끗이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51편 7절 말씀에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여호수아 3장 5절에 너희는 스스로 성결케 하라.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을 위하여 기이한 일들, 놀라운 일들, 축복의 일들을 예비하고 계시는데 여러분이 더러우면 하나님이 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크게 쓰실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크게 쓰실 거예요. 우리 해봐요. 하나님 나를 크게 쓰실 거예요. 하나님 나를 엄청 축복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믿어요? 그렇다면 성결케 하세요. 그렇다면 깨끗게 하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더러운 곳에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여호수아 7장 4절에 보니까 아이성 전투가 나와요. 아이성 전투. 여리고를 물리친 이스라엘 백성이 그 큰 여리고성을 물리쳤단 말이에요. 근데 아이성은 조그만 성이에요. 그러니까 생각하기를, 야, 우리가 2, 3천 명만 데리고 올라가자. 몇 명만? 저 많은 그 조그만 데를 갖다 우리 많은 군대가 가가지고 뭘 이렇게 번거롭게 하느냐. 몇 명만 올라가자. 그래서 2, 3천 명 올라가자 그래. 3천 명 올라가요. 그런데 세상에 전쟁이 일어났는데 36명이 맞아 죽었어. 전쟁에서.
그러니까 그들이 그냥 마음이 그냥 눈처럼 녹아버리고 원망하면서 다 패배해가지고 돌아오는 거예요. 다 패배해가지고 돌아와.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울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7장 13절에 너는 일어나 백성을 거룩하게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거하기까지는 네 원수 앞에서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무슨 말이냐면요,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가? 원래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하나님 명령하셨어요. 여리고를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물건은, 모든 금은보화는, 모든 재물은 다 하나님께 바쳐라. 하나님 명령하신 거예요. 물론 또 이럴 때 명령할 수도 있죠. 너희들이 거기에 들어가서 다 너희가 가져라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죠. 그러나 여리고성에 들어갔을 때는 다 바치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간이가 눈이 멀어가지고 금덩이 하나를 갖다가 자기 천막 밑에다가 숨겨놨어요. 그리고 전쟁을 나간 거예요. 그랬더니 그 죄로 인하여 아이성에서 그만 패배를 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금덩이를 갖다가 아무도 몰래 여러분 텐트 안에다 숨겨놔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 아십니다. 나중에는 들키겠어요? 안 들키겠어요? 들키겠죠. 제비를 뽑아서 결국은 아간이 걸리고 아간의 집이 멸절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은 정직해야 돼요. 은밀한 곳에 행한 것이 대낮에 큰 넓은 광장에서 선포되고 말아요. 우리는 정직하게 삽시다. 우리는 깨끗하게 삽시다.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은밀한 중에 그런 일을 행했으나 네 후공들은 백주에 대낮에 그런 일을 당할 것이다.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 보고 계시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믿음의 사람의 하나님이에요. 안 믿는 사람이 범죄한다고 나팔 불지 않으셔. 그들은 신경 써요, 안 써요? 그들은 안 써요. 우리가 조심해야 돼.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우리의 죄는 덮어주시고 저놈들의 죄는 사람들 앞에 알리고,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저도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잖아요. 우리 성도들이 어디서 뭐 잘못했다고 그러면 제가 끔찍할까요, 안 할까요? 끔찍하죠. 덮어주고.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죄는 하나님이 뭐 할까요? 덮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꼭 그렇지만 않다. 어디로 보내기 위하여? 천국으로 보내기 위해서. 할렐루야. 왜? 더 큰 것이 있기 때문에, 더 큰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 정말 깨끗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인간을 가장 비참하게 하는 것, 성도로 하여금 가장 비참하게 만들고 저주거리가 되게 하는 것, 성도들로 하여금 죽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예요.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여호와의 손이 둔하여, 여호와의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다. 그 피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을 만들고 거리를 내었고 우리로 하여금 지옥으로 떨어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 정결하게 삽시다. 우리 회개합시다. 우리 예수의 피로, 성령과 예수의 피로 거듭나요. 거룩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네 번째로 우리 주님이 보시는 마음은 한번 같이 합니다. 일정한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 에베소서 6장 24절을 우리 같이 읽어요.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우리 늘 처음처럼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변질되지 맙시다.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성경의 주인공들은 변질되지 않았어요. 다니엘도 끝까지 변질되지 않았어요. 요셉도 끝까지 변질되지 않았어요. 모세도 변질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은. 바울도 변질되지 않았어요. 베드로도 끝까지 변질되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러나 부인도 있었지만, 우리 끝이 좋은 사람 됩시다. 우리 기독교는 뭐가 좋아야 돼요? 여러분은 어렸을 때보다 지금이 더 좋기를 바라고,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좋기를 바라고, 현세보다 내세가 더 좋기를 바라고, 여러분 때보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더 잘 되시기를 두 손 들고 아멘. 여러분 자녀들은 여러분보다 더 잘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앞길은 더 잘 되기를 바라고, 축복이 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왕기하서 2장 6절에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엘리야의 말처럼, 할렐루야. 여호수아의 말은 나와 내 집은 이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나이다. 나이가 들었어도, 이제 은퇴할 나이가 됐어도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우리 같이 해봐요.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나이다. 할렐루야. 그런 믿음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처음 같은 믿음, 첫사랑을 회복하고 늘 처음 같은 마음 자세로, 알았죠? 우리 다시 개척하는 마음 자세로, 다시 뭐하는 마음 자세로? 다시 개척하는 마음 자세로 우리 한번 믿음으로 갑시다. 우리 흔들리지 맙시다. 자, 마지막으로는 한번 따라합니다. 강인한 마음을 보십니다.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무슨 마음 보신다고요? 하나님은 강인한 마음을 보고 계신 하나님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호수아 1장 7절에서 9절까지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할렐루야. 우리 강하고 담대합시다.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9절 말씀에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1장 7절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이니. 할렐루야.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한번 따라합니다. 두려워하는 자들은 길르앗산에서 내려가라. 여러분, 두려워하는 자들을 우리 하나님 쓰시잖아요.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라. 극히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우리 두려워 떨지 마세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우리 하나님께 맡기고 감사하고 살아요. 그래야 내일 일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정말 새 힘의 용사들이요, 다시 한번 일어납시다. 새 힘의 용사들이요, 다시 한번 힘을 냅시다. 새 힘의 용사들이요, 우리 두려움을 내어 쫓읍시다. 의심도 내어 쫓읍시다. 이런 말 절대 하지 말라고 그랬죠. 나 늙었나 봐. 이런 말 하라고 그랬어요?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나 늙었나 봐 하는 순간에 뇌가 자기 늙은 줄 알고 착각하고 살아. 알았죠? 팍 늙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아직도 젊어. 나는 아직도 싱싱해. 나는 아직도 팽팽해. 알았죠? 그리고 여러분 열심히 할 수만 있거든. 열심히 올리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 아직도 할 일 많잖아요. 아직도 우리 할 일 많잖아요. 우리 한번 열심히 살아봅시다. 여러분, 두려움을 내어 쫓읍시다. 두려움은요, 힘을 빼요. 두려움은요, 지게 만들어요. 우리가 싸우기도 전에 두려워하면 이겨요, 져요? 주먹에 뭐가 빠져버려요. 힘이 빠져버려요. 그러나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면 주먹에 뭐가 들어가요? 힘이 들어가야지. 그냥 주먹이 무서워가지고 덜덜 떨 힘이 하나도 없는데 뭐를 이길 수가 있겠어요?
우리 용사들이 일어나 우리 앞에 위대하고 큰 일이 앞으로 펼쳐질 텐데, 앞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위대한 역사가 나타날 텐데, 우리 두려워 떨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고, 우리 하나님은 도전하기를 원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확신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마음을 지킵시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마음을 지켜라. 마음이 흔들리면 안 돼요. 마음이 변질되면 안 돼요. 우리 곧은 마음 가집시다. 우리 바른 마음 가집시다. 흔들리지 맙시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불안에 떨면 안 돼요. 강인한 마음을 하나님이 보신다. 우리 새힘교회 성도들은 모두 강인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